직전 뒷심이 인상적이었던 말 출발대 들어섭니다. 서울 제8경주 곧 출발합니다. 국산 3등급 1800m 경주 서울 제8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7번 킹 캄모르와 안쪽에 있는 5번 마이호크 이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여기에 외곽 번호를 받은 12번 벌말대장이 따라붙으면서 이렇게 세 마리가 빠른 출발로 1코너를 먼저 선회하기 시작합니다. 거리차 3마신 뒤쪽에서 4위는 8번 야호 골든캣이 이 세 마리를 뒤쫓고 있고 그 뒤에서 10번 별의 순간이 5위, 6번 에이스 함성과 그 뒤를 따르는 말들 중위권 두텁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선두그룹 안쪽에 5번 마이호크와 바깥쪽에서 7번 킹 캄모르 그리고 12번 벌말대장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벌써 건너편 직선주를 접어들었습니다. 3, 4마신 뒤쪽에서 중위권 그룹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 그중에서 6번 에이스 함성이 4위로 올라섰고 8번 야호 골든캣 그 뒤를 10번 별의 순간이 그 뒤에서 6위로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하위권 그룹을 이끄는 말은 11번 황금해와 안쪽에 1번 럭키월드입니다. 가장 최하위권에 처져 있는 말 3번 그린다르크와 9번 그린맥스입니다. 선두자리 5번 마이호크가 지킨 채로 바깥쪽 2, 3위는 7번 킹카모로와 12번 벌말대장 세 마리가 3코너 진입합니다. 3마신 뒤쪽 8번 야호 골든캣과 그 뒤를 따르는 6번 에이스 함성까지 5마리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3코너 중반을 빠져나오는 선두마 5번 마이호크, 바깥쪽에서 8번 야호 골든캣이 이제 안쪽에 있는 말들을 제친 채 안쪽에서 5번 마이호크와 함께 이렇게 두 마리가 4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선두로 급부상한 8번 야호 골든캣입니다. 5번 마이호크와 6번 에이스 함성까지 세 마리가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듭니다. 8번 야호 골든캣이 앞서 있는 가운데 6번 에이스 함성이 2위, 그 뒤를 따르는 바깥쪽의 말들 4번 TK데이와 함께 10번 별의 순간입니다. 8번 야호 골든캣과의 거리차를 좁힐 수 있을지 바깥쪽에서 외곽에서 빠르게 추격하는 1번 럭키월드까지 안쪽 10번 별의 순간, 막판 8번 야호 골든캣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외곽에 있는 1번 럭키월드입니다. 안쪽에 8번 야호 골든캣, 바깥쪽 1번 럭키월드, 안쪽 8번 야호 골든캣이 결국 선두를 지켰습니다. 바깥쪽 1번 럭키월드 막판 추입했습니다만 2위 자리로 그쳤고 그 뒤를 쫓았던 2, 3, 4위권의 말들 8번 야호 골든캣, 1번 럭키월드. 8번 야호 골든캣 거리차를 크게 벌려놨고 결국 선두 자리를 지키는데 주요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국산 3등급 1800m 경주.